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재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 능력을 정말 잘 발휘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일이 정말 필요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늘 영재 아이들, 똑똑한 능력을 가진 그런 아이들, 잠재 능력을 크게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 능력을 정말 100% 발휘하게끔. 발휘하는 게 뭐냐? 발휘하는 건요, 그 능력이 이 사회에 가치가 있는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가치가 있으면서도 큰 사회에 기여하는 그런 능력을 발휘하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냥 개인적으로 자기 혼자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사회를 위해서 기여하는 그런 아이로 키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은요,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기 통제력이 낮은 영재 아이들은 미래에 탁월한 성취가 가능할까입니다. 미래에 탁월한 성취. 영재 그러면 우리가 늘 뭐로 생각하느냐? 영재성이 발휘되는 것은 성공이에요. 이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거죠. 이 사회적으로 성공이라는 게 뭐냐면 가치 있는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가치 있는 일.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일을 해야지 사회적으로 가치 없는 일을 자꾸 하는 거, 이거는 사실은 영재 아이들에게 기대하는 바가 아니에요. 우리 사회를 위해서, 우리 국가를 위해서, 또 전 인류를 위해서 기여한다. 그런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노벨상을 주잖아요. 노벨상이라는 게 바로 인류한테 많은 사람들에게 기여한 사람에게 주는 거죠. 과학 분야든 어떤 분야든 뭐 문학도 있고요. 그리고 뭐 여러 분야의 그런 상을 줍니다. 그렇게 되는 아이를 만들자는 것이죠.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영재성을 이렇게 발휘하는 데는요, 지적인 능력 중요합니다. IQ 중요해요. 그러나 이 IQ를 정말 아주 자극을 해서 정말 촉매작용을 하는 것이 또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정서적인 그런 능력들이에요. 정서적인 능력들 중에 오늘은 자기 통제력에 관한 얘기를 좀 하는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하버드 대학교 경제학과 교수 라지 채티라고 하는 교수의 연구, 아주 오래된 연구에 관한 그런 얘기고요. 그 연구라고 하는 것이 정말 많은 시사점을 주고 있어요. 이 자기 통제력, 그래서 오늘 세 가지로 제가 압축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요, 자기 통제력이라고 하는 것은 유아기에 형성이 되고 확립이 된다는 거예요. 유아기. 유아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채티 교수는 이런 연구를 했습니다. 유치원에 아주 경험이 많은 그런 교사와 경험이 아주 적은 그런 교사, 경험이 별로 없는 신임교사가 가르쳤을 때 그 아이들이 어떤 변화가 있는가 하는 그런 문제죠. 그런 연구를 아주 추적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했더니 어릴수록 이 경험이 많은 교사가 가르친 그런 아이들은요, 나중에 25살 이후에 경제적인 어떤 소득이 훨씬 높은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굉장히 재밌는 그런 연구입니다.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어릴 때 사실은 언어라든지 수학이라든지 이런 거를 잘한 아이보다는 자기 통제력이 높은 아이들이 나중에 굉장히 훌륭한 그런 경제적인 활동에 있더라. 또 경제적인 소득도 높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유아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경험이 많은 교사가 아이를 가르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부모도 아주 경험이 많지 않겠지만은 아주 유아 엄마들이니까 경험이 많지 않겠죠. 그렇지만은 공부를 많이 해서 그 아이를 현명하게 아주 바르게 아주 잘 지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잘 지도하는 게 바로 뭐냐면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통제력을 길러준다는 것이죠. 통제력을 잘 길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이 자기 통제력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자기 통제력은요, 이 사회에서 성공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그런 정서적, 정의적인 그런 능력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자, 두 번째는요, 그러면요, 이 자기 통제력이라는 것은 4학년 이전, 그러니까 초등학교 4학년 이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때의 가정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 초등학교 4학년 이전의 가정교육. 이 부모들의 교육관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부모들이 정말 너 수학만 잘하면 된다. 너 예를 들면 이런 부모들이 있더라고요. 수학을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해요. 물론 수학 좋습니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수학에 오랫동안 더 집중을 하거나 오랫동안 더 수학을 더 길게 잘하려면은 역시 자기 통제력이 굉장히 필요해요. 자기 통제력은요, 사실 우리가 그 학업을 하는 데 있어서 성취 동기라는 게 있거든요. 학업 동기, 성취 동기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학업의 성취 동기 이런 것들은요, 오랫동안 유지를 해야지 그냥 동기가 한번 바짝 강하고 없어지면 안 되는 거죠. 오랫동안 유지를 하려면 사실은 싫은 일도 잘 참아낼 줄 알아야 되고요. 싫은 일, 내가 하기 싫은 일이지만 잘 참아내야 돼요. 그리고 또 정말 힘든 일을 잘 참아낼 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대한 공격이라든지 경쟁이라든지 이런 것들 잘 참아내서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하는 그런 능력이 대단히 중요하죠. 또 가정교육에서 정말 중요한 게 요즘에 제가 늘 느끼는 건데 이런 겁니다. 아이한테 자율성을 얼마나 줄 것이냐는 그런 문제예요. 자율성을. 완전히 자유롭게. 요즘에 부모님들 보면은 아이 그러면 그냥 아이가 그냥 뭐 정말 왕자예요, 왕자. 또 공주예요. 뭐 좋습니다. 귀하게 키우는 거는 천하게 키우는 것보단 훨씬 좋지요. 좋지만 그러나 그 자율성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지나치게 줬을 때는 그 아이가 이 사회에 적응하는데, 즉 특히 자기 통제력이 약해지는 것이죠. 자기가 모든 것을 다 자기 마음대로 했는데 나중에 학교에 가거나 사회에 나갔을 때 그게 안 될 때 견디지 못하는 일이 벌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자기 자신을 돌아보거나 자기 자신을 억누르는 그런 기회가 없어지는 것이죠.
여러분들 유태인들 보면요, 유태인들이 세계적으로 굉장히 성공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훌륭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 훌륭한 사람들 보면은 가정에서 어릴 때부터 굉장히 절도 있는 생활을 많이 했어요. 절도 있는 생활. 절도 있는 생활이라는 게 뭐냐면 규칙과 질서를 잘 지키는 거죠. 그 가정에서 만들어 놓은 규칙과 질서. 한 예를 들면은 제가 그 유대인 가정에 사는 거 보니까 반드시 주말에는 같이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어떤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그런 가정이 있다는 걸 들었어요. 참 훌륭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저도 잘 못하는데요. 정말 우리나라는 그런 데 있어서 아직 굉장히 부족하지 않느냐. 가족들 간에 정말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고 그 정보를 서로가 공유하고 그 다음에 의견을 듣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아이한테 자율권을 얼마나 줄 것이냐라는 그런 범위도 결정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가정교육이에요. 이 자율성을 무조건 많이 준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거는 바로 그 아이를 이 자기 통제력을 약하게 만드는 그런 원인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세 번째는 이런 자기 통제력이 중요한데 그러면 이 자기 통제력을 어떻게 길러줄 것이냐는 것이죠. 길러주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바로 성공을 결정하기 때문이에요. 성공을 결정하기 때문인데요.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규칙과 질서를 잘 지키는 부모를 모델링하게 되는 겁니다. 모델링. 그러니까 부모가 스스로 자기가 규칙과 질서를 만들었으면 스스로 잘 지켜야 되는 것이죠. 아이들은 부모를 모델링하고 부모를 보고서 배워요. 그러는데 부모부터 규칙과 질서를 안 지키는 그런 부모가 사실 아이한테 뭐를 주겠어요? 사실 아이는요, 부모가 하는 행동 하나를 그대로 배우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어렵죠. 부모님들 말은 쉽지만 사실 쉽지는 않죠. 행동으로 옮긴다는 건 쉽지 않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런 겁니다. 부모의 단호한 훈육이 필요해요. 단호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단호해. 안 되는 건 안 된다 하는 것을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제가 늘 상담하면서 말씀드리는 결핍의 훈련이 필요해요. 부족함이 필요해요. 부족한 게 있어야 돼요. 요즘 아이들은 부족한 게 하나도 없어요. 부족한 게 없기 때문에 스스로 통제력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만족유예라는 것이 있어요. 만족유예. 내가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참고 기다리는 것이죠. 옛날에 지금 뭐 60, 70 이런 세대들이죠. 이런 세대들은요, 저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저축. 저축을 해야 된다. 저축은 반드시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거죠. 저축이 뭐예요? 내가 지금 돈을 아껴 쓰고 절약해서 살면은 그것이 나중에 모여서 나중에 나한테 큰 돈이 된다. 목돈이 된다. 이런 것이죠. 그게 세상에 굉장히 많아요. 무슨 일을 할 때도 우리가 내가 지금 잘 참고 견뎌서 나중에 더 큰 거를 얻으려고 하는 이런 만족유예, 만족을 지금 누리지 말고 한참 뒤에 얻게 하는 이런 것들.
결핍과 만족유의 훈련, 이런 것들이 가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이런 것이 없이 아이가 IQ만 높고 뭐 굉장히 수학 문제만 잘 푼다고 그래서 그 아이가 나중에 훌륭한 수학자가 되거나 이 사회의 리더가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지나친 간섭을 좀 하지 말아야 돼요. 시시콜콜 아주 사소한 것까지도 부모가 다 관여하고 간섭을 하게 되면요, 아이가 스스로 자기를 관리하는 능력이 떨어져요. 자기를 통제하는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죠. 우리 부모님들 보면은 너무 사랑이 많고 애정이 많고 자식에 대한 어떤 모성애가 강해가지고 정말 가만히 보지를 못해요. 사소한 일도 보지를 못해. 항상 관여하고 개입하려고 그러는데 그거를 어느 정도 좀 자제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기 통제력을 길러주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제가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그런 내용, 즉 자기 통제력이 낮은 영재 아이들, 영재는 영재인데 미래에 정말 탁월한 성취를 이룰 수 있을까? 가능할까? 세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첫째, 자기 통제력이라고 하는 것은 유아기, 어릴 때 확립이 된다. 유아기에 경험 많은 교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연구 보고서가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자기 통제력이라는 것은 4학년 이전 가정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 여기서 결정이 된다. 부모의 교육관이라든지 부모의 교육의 어떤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 자율성을 어떻게 주느냐 하는 그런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에요. 세 번째는 통제력을 어떻게 길러줄 것이냐. 자기 통제력을 길러주는 세 가지 방법에 관한 얘기를 했죠. 규칙과 질서를 지키는 것은 부모가 먼저 솔선수범해야 되고요. 부모를 보고 모델링을 한다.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 그 다음에 부모가 굉장히 좀 단호해야 된다. 단호해야 된다. 그래서 결핍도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만족 유예도 줘야 된다. 그리고 지나치게 간섭하는 거는 삼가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즉 자기 통제력을 길러주는 그런 방법이고요. 자기 통제력이 낮으면 미래에 탁월한 성취, 제가 볼 때는 불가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오늘 제가 이 자기 통제력에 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부모님들, 우리가 아이가 IQ가 높고요. 굉장히 영재 아이예요. 수학도 잘하고 과학도 잘하고 아주 어릴 때부터 말도 잘하고 글도 잘 쓰고 다 좋아요. 하지만 이런 것들이 없으면 나중에 그런 능력이 세상에 가치 있는 거를 창출해내지 못한다는 것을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